아니 근데 두삼씨,
네?
사람들이 제가 동생비를 내서 이렇게 화목한 거라는데 그게 맞나요?
나 입금 내역 보고 들어온 건데?
무슨 소리야. 원래 화목하잖아. 그런 거 아니어도. 이 영혼을 삼켜주마. 나 리빌딩 되면 젠지 응원해. 젠지 초비 있잖아. 아 근데 나 이번에 페이커 보고도 한 번 더 반했는데. 아니 젠장. 두 남자를 둘러싼 나 김두단. 아 진짜 어떡해. 둘 다 좋은데. 물론 젠지를 응원하긴 하는데 플러스 T1도 <laughs> 응원할까 지금 고민 중이야. 아니 페이커 너무 멋있잖아 미친. 정말 웬만한 사람이라면 할 수 없어. 그냥 신이야 그 사람은. 듀단아 너도 납작의 신이다. 응 아니야. 있겠냐?
미드는 전생에 지은 죄의 크기래요.
뭔 미드야 뭐야. 지금 롤 얘기하는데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예? 맨날 채팅하세요. 안 되겠다. 나 화가 나서 안 되겠어. 안 되겠다. 안 되겠어. 어? 일단 짱실 다녀올게. 어우씨. 커피 마시니까 짱실 계속 마려. 아. 큰 거도 하나 보내고 왔어. 딱 좋다 기분. 홀가분하다. 뭐야 이거? 너 뭐야? 아니 너가 정글을 해야지.
똥맛.
어 내가 더 지독할걸. 고한다.
배틀 뜨죠.
참네. 엄크나더라.
롤 마이크 안됨.
롤 마이크? 헐. 여보슈. 여보슈.
림?
헐. 야, 니 어떻게 말아? 너 그러다가 엄마 온다.
포기한 지 좀 됐어.
미친놈.
존나 시끄럽게 하거든.
미친놈. 야.
왜?
너가 내 미드 선생해라.
못한다고요.
왜? 너 미드도 다이아 가고 그랬잖아.
다이아는 가긴 가는데 bottom만 갔어 나.
됐어. 나도 너한테 배우기 싫었어.
제발 꺼져.
너나 꺼져. 나도 딱히 배우기 싫었거든?
아니 누나 못 배워. 내가 안 가르쳐줬어.
아니거든. 나 브레인이거든?
쓰레기죠?
어, 니얼봉이죠? 라고 할 뻔. 매드.
방출하세요. 보호하세요.
휴, 디고 게이드. 미드의 영향력을 보여줄게. 와우.
맛있다.
아씨, 여기 와드인가 본데?
너무 맛있어.
당신인가요?
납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여기 와드였네. 얘 같은.
또 싸워, 또 싸워.
나도 한마디 해야겠다. 미드도 한 번도 온 적 없으면서 지네 뭘 잘했다고.
채팅 치지 마, 이 쓰레기야.
어쩌라고! 제가 먼저 선빵 때렸어! 어디냐? 너냐? 야, 김두삼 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Bottom이네요.
제압되었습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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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! 와! 야, 김두삼! 엄마 뭐야? 어디냐?
펜타킬.
와! 야, 김두삼!
아, 나란 놈.
미친. <laughs> 갑자기 멋이 떨어졌어. 살려줘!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, 여기 나와버렸어. 피곤들.
<laughs> 와, 진짜 하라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개 잘했는데.
선체로 죽었네.
테러.
아.
에이씨.
아, 근데 107승 3패네. 망했네.
<laughs> 너 그거밖에 안 돼? 너 그거밖에 안 되냐고, 김두삼.
아니, 왜 이렇게 탱커 서포트 안 하냐. 쌈이라 좀 할라 했더나.
내가 해줄까? 너 듀린저가 뭔지 보여줘?
학살자로 가자.
<laughs> 야, 라칸 해줄까? 노틸 해줄까? 레오나 해줄까?
일단 19금부터 걸어. 너무 잔인하니까.
알겠어. 급식이들은 빠이다.
나가.
나가. 이제부터 극악무도하니까. 지능이 다시 떨어진 게 아니고 아주 잠깐 해주는 거야. 아주 잠깐.
지능이 올라간 적이 없습니다. 죄송하지만.
죄송한데 저 브레인이에요. 두삼씨. 물어본 적 없음! 아, 이거 내가 supporting 해주는 거 원래 돈 받고 하는데 너 어떻게 감당할래? 내 supporting.
지금 이 순간 나는 최기명.
미친. <laughs> 아니에요. 저희 남매는 안 그래도 사이가 좋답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누가 보면 무슨 동생비를 내는 줄 알겠어요. 아니 근데 두삼씨,
네?
사람들이 제가 동생비를 내서 이렇게 화목한 거라는데 그게 맞나요?
나 입금 내역 보고 들어온 건데?
무슨 소리야. 원래 화목하잖아. 그런 거 아니어도.
8초.
Good shot, good shot.
Good shot! 어때? 너네 큐에 있는 서포터랑 다름이 없지?
전 아니야.
뭐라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해볼까요? 어머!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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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을 수 있어요? 탈진 걸까요? 안 걸게요. 나이스. 어때? 아! 아씨! 아, 너 충분히 먹을 수 있었어!
아니야, 무리였어.
나나나 일부러 물려줄게. 이야!
해, 해.
너의 차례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허. Nice. Dive to dive? 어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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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? 해봐라.
보자, 보자.
이야! 되겠냐?
지렸다.
지렸지? 하나, 둘, 셋! 이야! 짜! 자, 웃자. 안 아프지요? 안 아프지요?
날뛰고 있습니다.
아! 어?
안 돼.
<laughs> 야, 내가 맞춰줄 걸 그랬냐?
몸을 왜 안 돼?
아, 말해줬어야지! 이거 안 날라가죠? 이야! 아니, 듀단 씨 너무 빡집중하시는 거 아니에요? 칼퇴! 아!
수고용, 수고용.
쓰거요, 쓰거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.
이지.
나 플래티넘 4 나왔어.
헐. 플레이가 그렇게 쉬운 거였다니.
넌 지금 몇 점이야?
나 플레이 23점.
나한테 따는데 나 48점인데?
몇 살 어리냐고요? 조금 어려요.
누나가 20살이니까 뭐 대충 맞춰보면 알 수 있지, 다들.
무언의 협박으로 동생비 더 내놔라 이러는 거 아니지 지금?
아, 좀 줄었나, 나이?
<laughs> 아, 제가 기강은 확실히 잡아놓고 있죠. 제 남동생은 엄격하게 교육시켰기 때문에 안 까봅니다. 아, 이걸 맞으면 안 되는데. 아, 따가워, 씨, 미친.
아! 아! 제길! 상대 정글이 더 먼저 오다니. 안 돼! 아, 진짜. 아, 김두사! 상대가 먼저 왔잖아.
앙탈 부리지 마라.
정글 차이. 라고 하고 싶다. 아, 진짜. 아, 이거 뭔 일이야? 미드 한 번만 봐줘. 인생 개망했어.
한, 엥?
벨코즈 노플.
아, 죽는 거 봐달라고? 잘 봤습니다.
이제 인생 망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맞아요.
나이스! 챙겨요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 너무 좋다!
제압되었습니다.
벨코즈 노플인다 해. 아! 칼격! 윙!
소환사 한 명
승리!
소환사 한 명 게임.
아, 미드로 드디어 이겼네. 드디어 이겼어.
아, 형사 입건 당하겠네. 너무 잘해서.
<laughs> 그래, 너 좀 너무 잔혹하더라.
아씨.
물론 나도 같이.
내일 뉴스에 나오겠어.
그니까 너 살살 했어야지. 물론 나도 같이 나올 예정. 대답.
드래곤이 잘했네. 메인도.
<gasps> 와, 진짜 넌 미드의 소중함을 모르는구나. 인정할 수 없음. 됐다, 됐어. 나 이제 너랑 듀오 안 해. 버스 그만 태워줄 거야. 너 가. 아, 딜량 4등 했어. 아, 짜증나.